손으로 먹어. 장난감. 시아, 엄마가 해줄게. 자. 잉? 시아 치즈 먹어요. <laughs> 시아, 앙 씹어 먹어야지.
아빠,
아빠 거야?
엄마.
엄마 거야? 앙 씹어 먹어야지, 시아야. 시아가 없어졌네. 시아가 어디 갔지? 알겠다. 시아 치즈 먹어. 치즈 엄마 먹을까?
응.
얼른 먹어봐. 앙 하고. 앉아서 먹어요. 응? 응? 앉아서 먹어야지. 응? 앉아서 먹어야지. 응? 앉아서 먹어야지. 응? 시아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. 얼른 해봐. 시아 안녕하세요 해봐. 응? 네? 시아 배꼽 인사 해봐. 안 할 거야? 어? 시아가 없네. 시아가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시아 배꼽 인사 해봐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어이? 응? 응?